이 행동 보이면 무조건 거리 둬라. 사람의 본성은 위기에서 드러나지 않는다. 사소한 순간에 이미 보인다. 정약용은 말했다. 사람을 알아보는 일은 가장 어렵다고. 그리고 결국 18년 유배 끝에 그는 하나를 깨달았다. 본성이 몹쓸 사람은 반드시 같은 행동을 반복한다. 사소한 일에 쉽게 화낸다면 그 마음은 아직 거칠다. 은혜는 잊고 섭섭함만 오래 붙잡는다면 감사는 머물 자리가 없다. 남의 불행 앞에서 마음이 가벼워진다면 그 시선은 이미 기울었다. 자기 잘못을 늘 남에게 돌린다면 그 책임은 언젠가 당신에게 온다. 사람을 힘으로 나눈다면 관계는 계산이 된다. 이익 앞에서 변한다면 그 신뢰는 처음부터 얕았다. 말은 많은데 행동이 없다면 그 말은 지나가는 바람일 뿐이다. 정약용은 단호했다. 이 중 하나라도 반복되면 그것은 성격이 아니라 본성이다. 사람을 끊는 것이 차가운 게 아니다. 사람을 가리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무지다. 잘못된 인연을 놓아야 삶이 가벼워지고 사람을 바로 볼수록 인생은 조용히 단단해진다. 정약용은 말했다. 사람을 알면 평생이 편안하고 사람을 모르면 평생이 고단하다.